미국 영주권이 있는 처와 결혼하고 혼인신고까지 다 되었는데 동사무소에 가서 주민등록에 올리려고 하니 안 된다는 군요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하시는 분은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럴 리가요. 분명 한국 내에서 혼인신고가 됩니다. 그냥 안 된다고 한 것은 아마도 본인이 미국으로 간다는 의사를 표명하는 바람에 이를 어렵게 만들지 않으려고 그리 말한 것 아닐까요? 미국이나 외국으로 이민을 가면 외국 국적을 취득하여 한국 이국적을 포기하지 않는 이상 분명 한국인입니다. 그런데 그 시간이 오래되었다든지 하면 한국 내에서 주민등록이 자동 말소라는 것이 됩니다. 처의 주민등록 상황이 어찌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말소되었다면 복원하시면 됩니다. 처가의 호적지 주소 등을 확인하시면 아마 호적 쪽에도 문제가 있을지 모르지만 처혼자라도 한국으로 돌아와서 살고자 한다는 의사를 보이면 주민등록은 물론 호적까지 모두 부활시켜줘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혼인신고를 하고 미국으로 돌아갈 거면 다시 돌아가면 됩니다. 그런데 미국에서 살 생각이시면 한국에서 혼인했다는 말을 하지 마시고 미국으로 와야 합니다. 원칙적으로 영주권자가 결혼을 했을 경우 그 배우자는 배우자의 나라에서 영주권을 받은 후에 입국하게 되어 있는데 그 기간이 빨라야 1년, 보통 2, 3년 걸린다고 봐야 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 경우 결혼은 일단 미국에 와서 다시 합니다. 그리곤 기다리는 것이지요. 미국 내에서 수속을 하면 조금 빠르기도 하지만 헤어져 있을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역시 변호사를 선임하여 일을 하더군요. 도움이 되셨길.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